십이월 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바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과 그분의 이름을 요구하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을 보십시오. 죄인들은 구원을 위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지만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그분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이름으로 통치권을 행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한다는 것은 마치 당신이 여전히 구원을 구하는 죄인인 것처럼 그분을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당신은 거듭났으므로 하나님의 가족에 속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이름이 당신에게 주어졌고 그에 따라 살도록 주어졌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분께 무엇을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은 권세를 가지고 그분의 이름을 사용하여 무엇이든 창조하거나 당신이 원하는 변화를 이룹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내 이름으로 부르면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아픈 사람을 치유해 주겠다고 말하고 있지 않음을 주목하십시오. 오히려 당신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 귀신을 쫓아내고 아픈 자를 치유하고 문둥병자를 깨끗이 하고 죽은 자를 일으켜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도구입니다. 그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그 아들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는 것이라. 너희가 무엇이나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으로 대담한 선포입니다. 이는 당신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 요구할 수 있고 그 일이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괴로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절망이나 공포 속에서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외치는 대신 그분의 이름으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선포하십시오. 그분께서 당신에게 주신 권세로 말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합니다. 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어둠의 마귀야, 이 일에 대해서 손 떼고 나가라 고 명령하십시오. 당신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능하기 때문에 당신이 책임지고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정부, 보좌, 우주, 정사와 권세를 포함하여 물리적, 영적 삶의 모든 것이 모두 예수님의 이름에 복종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간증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있는 한 이름을 그에게 주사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있는 것이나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혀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의 이름을 믿음으로 인하여 그 이름이 너희가 지금 보고 아는 이 사람을 강건케 하였느니라. 정녕 그를 통하여 나온 믿음이 이 사람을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온전하게 치유한 것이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도록 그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입니다. 모든 것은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효과가 있는 삶을 우리에게 살도록 아버지께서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도록 허락하신 능력과 권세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권세 안에서 살며 상황과 환경에 대한 통치권을 행사합니다. 나는 그분의 이름으로 치유, 평안, 번영을 말하고 그분의 이름을 사용하여 변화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대한 확신과 보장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인 나는 하나님의 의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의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의가 되셨으므로 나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믿음에 의한 새로운 탄생으로 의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의인은 나의 본성입니다. 나의 행동과 상관없이 나는 언제나 아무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설 수 있습니다. 내 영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담대합니다. 의인인 내가 하는 기도는 언제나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기도 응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인인 내게는 모든 것을 탁월하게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그는 뛰어난 영과 지식과 분별력을 가져서 꿈을 풀고 숨겨진 비밀을 밝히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내게는 내 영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은혜가 있으므로 나의 삶에는 언제나 은혜로부터 나오는 아름다움과 호의와 매력과 품위가 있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나는 언제나 사람들의 호의를 받습니다. 나는 윗사람들의 호의를 받고 동료, 친구들의 호의를 받으며 아랫사람들의 호의를 받습니다. 그 은혜는 모든 상황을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 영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능력이십니다. 나는 인간의 능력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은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내 영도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탁월합니다. 요셉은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다니엘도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나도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내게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를 향하여 제조된 어떤 병기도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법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실제적 아들이 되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그 안에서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나는 질병을 거절합니다. 나는 실패를 거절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나는 축복받은 자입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갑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을 가져오셔서 나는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삶을 삽니다. 나는 복의 언약궤입니다. 나는 이 땅에서 왕과 같이 살아갑니다. 왕의 말에는 권위가 있으므로 나는 왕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면 그 말한 대로 역사합니다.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민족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구별되어 헌신된 나라요 하나님께서 친히 사신 특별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경이로운 행위를 내세우고 그분의 덕과 완벽함을 내보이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나는 한, 선, 하나님의 선하심의 트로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편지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내 삶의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